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내일이 명절입니다. 명절이다 보니까 우리 교인들도 고향에 벌써 내려갔고 또 이 시간도 고향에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오손도손 대화를 나누고 많은 사람들이 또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함께 이 시간 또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고향이 있었습니다. 그 고향을 이제 예수님도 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고향에 도착하기 전에 두 가지의 큰 사건을 우리 예수님이 나타내 주십니다. 첫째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로 12년 동안 혈루로 인하여 앓고 있던 여인의 병을 하나님이 바로 그 여인의 병을 치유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치유받나요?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면은 자기의 병이 치유될 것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다가가게 되죠. 그리고 손을 대자 고쳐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왜 이런 말씀이 필요했을까요? 여인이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네가 놓여 건강할지어다라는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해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인이 두려워하며 떨며 혈루증을 앓던 여인에게 평안을 주는 것입니다. 아무도 모를 줄 알았더니 우리 예수님이 그 여인의 병을 치유해주고 평안을 주시는 것이죠. 왜? 여인의 그 두려움을 안정을 시켜주는 것이죠. 여인의 생각은 아무도 몰랐는데, 그리고 예수님도 모를 줄 알았는데 그 사실을 안 그 경우에 이 여인이 떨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도를 시켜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또 다 죽어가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 우리 예수님이 또 저를 이렇게 세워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딸은 어떤 상태에서 우리 예수님이 고침을 허락해 주셨나요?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간청을 받고 야이로의 집으로 가던 중에 그 집에서 달려온 것입니다. 회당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딸이 이미 숨을 거뒀다라는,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 얘기를 하자 우리 예수님은 그 얘기를 듣고 뭐라고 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을 그 회당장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야이로에게 이런 말을 해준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한 그대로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했나요? 회당장 야이로의 그 집으로 향하고 갔어요. 가고 나서 우리 예수님이 이제 그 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달리다굼, 내가 네게 말하느니 소녀야 일어나라고. 저 죽어있는 그 소녀에게 우리 예수님이 말을 하는, 일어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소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역사를 우리 예수님이 고향에 가기 전에 일으켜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두 역사를 일으키신 예수님이 이제는 어떻게 됐나요? 고향에 도착하자 바로 그곳에서 배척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배척 당하는 길이란 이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배척하는 지인들입니다. 고향으로 오시던 중 놀라운 이적을 보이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고향에 가신 것입니다. 고향에 오신 예수님은 동일하게 또 예배당에 들어가셨어요. 그곳에 들어가서 성경책을 펴고 저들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해 주셨나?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저들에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내용이었나요? 주 여호와의 영이 예수님에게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여호와의 영이 내리신 것은 기름을 부으신 것이라고 우리 예수님이 회당장에서 모인 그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은 예수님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그들에게 공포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상한 자를 붙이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게 하고 갇힌 자들이 놓여움을 받도록 하는 것이라고 저들에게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그들에게 알려서 이제 슬픔에 잠긴 그리고 온갖 낭만과 실족한 저들에게 뭐라고 했느냐면 그들에게 이제 모든 위로가 됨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선포하게 되자 많은 사람들은 어리둥절했고 의아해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듣고서 놀라 예수님이 어디서 이와 같은 말씀을 얻고 저와 같은 지혜와 권능은 어떻게 된 거냐 의아해하면서도 의심의 눈으로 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거나 믿지들 않았던 것입니다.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저들은 강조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이 있다라고 그런 말들을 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과 함께 누가 있다고 합니까? 너희들이 자신들과 함께 있지 않느냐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요 종으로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어떤 행동을 보이고 있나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아는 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까지 무엇이 필요할까요? 저들에게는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많은 기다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예수님이 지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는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입니다. 고향과 친척과 자기 집에서는 존경도 받지 못하고 배척을 당하지만 다른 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존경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증거하고 전할 그 장차 이어질 그 하나님의 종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누구에게 얘기하나요? 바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인들이 자신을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으로 믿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배척하는 지인들 앞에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행동을 보이고 있나요? 더 이상 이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에게 보일 수가 없고 그 권능을 행할 수가 없던 것입니다. 다만 소수의 병자들이 병을 고쳐 주었을 뿐입니다. 그들이 나오니 우리 예수님은 손을 얹고 안수한 것이죠. 안수할 때마다 병이 떠나고 그들은 고침을 받고 나음을 얻고 치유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하는 저 지인들을 어떻게 생각했다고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기 집 외에는 바로 존경을 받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하시면서도 우리 예수님이 여기서는 이상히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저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하는 그 상태를 의아하게 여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배척하는 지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에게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까지 우리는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리는 그들을 주님 앞에 돌아올 때까지 기다림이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배척당하는 예수님입니다. 배척했던 지인들은 예수님과 30년간 함께 지내고 자라왔던 식구요 친구 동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이 예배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권능을 보이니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믿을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저들은 믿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어제까지만 해도 자신들과 함께 지내고 생활을 해왔는데 지금 오늘은 하나님이 보내신 종이요 아들이라고 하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증거하고 전하고 있으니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고향에 가서 아는 사람들로부터 그래서 배척당하고 쫓겨난 것입니다. 배척당하신 예수님은 쫓겨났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사역을 포기했나요? 포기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쫓겨나신 예수님은 다른 곳으로 그 장소를 옮겨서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향에서 복음을 전할 때는 배척당하고 쫓겨나고 사람들도 별로 따르지 아니했지만 고향 이외에서 말씀을 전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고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니며 말씀을 전한 주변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전해주면서 병든 자들을 치료해 주시니 그 소문으로 인하여 각종 주변에서 각종 환자가 나오는데 그때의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그 자라 우리 예수님이 치유해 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귀신 들린 자도 예수님이 쫓아내시고 고쳐주신 것입니다. 간질은 절대 치유할 수 없는 걸 그 간질병도 우리 예수님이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 중풍으로 쓰러진 자 그들의 옳게 바르게 걷지도 못하고 결국 그들이 그 몸을 쓰지도 못하는 우리 예수님은 그들을 안수하시고 저들을 치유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배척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전하는 것을 포기했다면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저들이 그 아픔과 그 고통에서 그들이 건짐받고 치유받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끝까지 우리 예수님은 배척을 당하셔도 말씀 증거하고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역사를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들이 어떻게 그들이 치유받았을까? 그들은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이 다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은혜를 내려주셨나요? 큰 하나님의 은총과 그 가르침을 받는 그 기회를 저들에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은혜를 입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배척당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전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전하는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나와 병도 고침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으로 인하여 더욱더 많은 자들에게 배척을 당할 그 빌미를 제공해 주시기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배척하는 자들이 들고 나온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빌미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이유로 배척하고 저들은 어떻게 하려고 했나요? 죽이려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분은 하나님과 가브리엘 천사였기 때문에 그들은 어리석은 짓을 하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누가복음 1장 35절에서 마리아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가복음 3장 32절, 22절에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가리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아멘.
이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 아니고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자녀라임을 입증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말씀으로 배척당하는 것은 배척하는 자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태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도 않고 마음에 와 닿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예수님을 배척하고 많은 어둔하고 어리석은 백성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배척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저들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음모까지도 꾸몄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배척하는 자들에게 구박이 되고 고통을 당하시고 끌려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만 것을 우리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배척당했지만 배척하는 자들에게 굴복했나요? 굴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목숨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그 목숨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는데 포기하지 않고 저들의 배척을 물리치고 결국은 말씀을 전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배척을 감수해야 하는 성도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향에서 배척당하신 가장 큰 원인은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배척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똑같은 사람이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보다 예수님이 낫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이 시기요 질투인 것입니다. 우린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변 사람이 훌륭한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나보다 나은 사람이 많으면 내가 훌륭해지고 내가 좋게 되고 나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훌륭한 사람 하나 없고 그리고 잘 되어 나가는 사람 하나 없으면 그거 얼마나 참 불쌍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내 주변에 훌륭한 사람이 많은 만큼 내가 그만큼 훌륭한 사람이 되고 내 위치도 내 직위도 그만큼 상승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가 시기와 질투를 합니까? 시기와 질투는 어리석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위에 이런 훌륭한 사람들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존경하시고 그로 인하여 여러분도 존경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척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역을 떠났고 그리고 세상의 영역에서 예수님을 판단하고 결정들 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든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주로 보지 않고 단순한 세상의 사람으로만 보고 싶은 저들의 생각이요 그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생각은 우리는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일은 우리나라 명절인 추석입니다. 명절 전부터 추석을 준비하느냐 여기저기에서 분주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고속도로는 상하 행선이 차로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 광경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들이 한자리에 다 함께 모이는 날이기도 하겠죠. 온 가족이 모이면 여러 사람이 모인 만큼 아마도 여러 가지의 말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저의 경험으로는 명절 때마다 온 가족이 모일 때면 항상 신앙 얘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만히 있는데 누군가가 옆에서 신앙 얘기를 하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소외되고 손해보는 사람은 언제나 나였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작은 아버지가 우리 목사님이었지만 저의 신앙 노선과는 틀렸고 저의 집에서 그 당시엔 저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항시 따돌림 당했고 심지어는 나로 인하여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이런 소리까지도 제가 들은 사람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는 말을 들어주면서 신앙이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기도를 했고 지금까지도 돌아오지 않는 우리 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즐거운 추석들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 자신을 낮추시고 그리고 식구들의 얘기를 많이 들어주십시오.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줄 때 저들이 돌아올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온 가족들이 믿음의 형제들로 구성되어 있다면 그런 일이 없겠죠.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은 믿는 형제와 불신자가 함께 구성되어 있는 그 가족들은 신앙인이 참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신앙인이 그와 같은 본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믿지 않는 형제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런 기도의 시간과 그런 계기를 만들어 가시기를 이번 이 명절을 유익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힘이 들 때는 여러분들 이런 말씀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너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을 여러분 힘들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입으로 읊조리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내가 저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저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위로를 받고 온 가족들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도록 오늘도 기도하게 될 것이고 그들을 사랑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돌아와서 우리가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고 또 그런 분위기가 되는 그날도 멀지 않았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 예수님께 돌아오도록 기도하시고 저 형제들과 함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시간을 꿈을 꾸시며 늘 이 좋은 시간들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고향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저들의 시기와 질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기의 질투 속은 항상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기도하십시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저들은 따돌리며 거부하고 나섰지만 그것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로 인하여 예수님은 고향에서는 어떻게 했나요? 더 이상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끌려 나왔지만 예수님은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른 곳으로 옮겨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곳에서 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배척을 당하여도 우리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그것으로 좌절하지 않고 그것으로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은 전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배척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시간 밖으로 나가면 배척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배척당하는 길이 바로 우리의 길인 것입니다. 그 배척당하는 그것이 우리의 삶이요, 앞으로도 그 생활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배척당하는 자가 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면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크나큰 언약을 해 주신 것입니다. 복입니다. 그러므로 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